안녕하십니까. 차희승.
최춘이 인사드립니다. 네.
네.
아, 글쎄요. 이제 여름은 가긴 가죠?
그렇죠. 이제 추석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네. 네, 추석 딱 한 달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서서히 콧바람 이쪽에가 좀 시원한 바람이 이제 불어나는 것은 이제 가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시원하죠? 아, 아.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자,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그 가수 정서윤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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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그 유망 가수죠. 예, 정서윤님의 남자야입니다. 예, 남자야 노래는 신일수님이 작사, 작곡을 해주셨습니다.
남자가 어떤지 한번 또 살펴볼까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정서윤님은요, 61년생으로 충남 예산 출산이고, 아마 어려서는 인천에 친인척 오빠 집에서 주로 아마 생활을 했을 것 같습니다.
61년생이요? 아, 예산 출생이고. 음, 음, 아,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또 아버님이 옛날에 과거에 연예계 쪽에 좀 활동을 많이 했는데 닮았죠.
아, 그걸 닮았네? 아, 예, 예.
그 피를 아마 이어서 우리 정서윤님이 속일 수가 없어요.
<laughs> 피는 못 속여. 네.
남다른 끼가 많아가지고
아, 그랬군요. 그래서 어머님은 싫어하셨겠네.
형제들이 좀 싫어했다고 그래요.
아, 어머님하고 형제들은? 네, 네, 네.
왜냐하면 그런 거를 아마 조금 형제들 간에는 안 할 수도 있겠지.
예. 그렇죠. 예. 예전에는 그런 일을 하면 또 돈도 못 벌고 특히 여자가 왜 그런 걸 하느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예. 옛날에는 게 안 좋았죠.
그래서 굉장히 또 나름대로는 아픔이 있었겠군요.
옛날에는. 그렇죠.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요.
예.
그랬군요. 그래서 뭐 아버지가 76세에 돌아가셨네.
이제
돌아가시고 엄마는 뭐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
좀 가수라도 좀. 아니면
아침마당에라도 좀 나오는 거를 보고 돌아가신다고 이렇게 그냥 입버릇처럼 하셨는데 그 소원을 못 이뤄드렸군요.
아, 안타깝네요. 못 이뤄졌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셨어, 어머니도.
아, 좀
예. 그래서 이제 뭐 톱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열심히.
네네.
아, 그렇죠.
네.
하다 반드시 우리가 톱 가수가 되도록
음. 뭐 꿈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 꿈은 이루어지니까요.
열심히 하다 보면 이루어집니다.
네.
그죠?
예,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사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옛사랑의 목이 메요.
옛사랑에 맥이매요.
아, 목이 메요. 아이고, 그리움에 당신은 고개를 돌리고, 아이고, 세월 가도 나는 아닌가요?
돌려?
당신 품에 갈 수 없나요? 이미 돌렸는데 뭘 가, 그냥 과감히 차!
와도 돼.
아, 차, 그냥.
아, 차버려.
아, 돌리면 차요. 뭐, 이 한 세상.
아이, 그래?
그럼요.
아,
사랑해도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이미 해줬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냥 놔줘요. 미련 없이. 그게 깔끔합니다.
아프다, 많이 아프다. 여자의 가슴을 남자야 울리지 마라. 이거는 남자도 울리지 말아야 되지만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야죠. 응?
네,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는 그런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요.
네, 잘난해도 자라나는 그리움에 멍든 가슴이 아프대. 이미 멍들었어요.
아, 마음이 아프구나.
멍들었어.
남자들은 그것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남자들.
그렇지요. 모를 수도 있지만, 그냥 무책임한 행동을 하면 안 돼.
모를 수 있어.
예, 그래서 여자의 눈물로 당신 마음 돌릴 수 없는 건가요?
그렇죠.
사랑해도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사람아, 사랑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여자의 가슴을 남자야, 남자야, 울리지 마.
남자야. 정말?
네.
아.
<laughs> 네.
근데 이 내용 봐서는 그 여성분이 남성을 굉장히 무척 좋아했는데, 아, 그런데 남자는 냉정하게 떠나갈 거예요.
<laughs> 명심하시고, 네. 더 사랑한 거지. 그렇죠. 돌아선 거죠. 예. 이미 사랑이 식은 거죠.
아, 정말 가슴이 뭐 찡하기도 하고, 담겨 있습니다.
이거는 좀 찡하고 애잔하고 슬프네. 그렇다면, 자, 노래는 어떻게 될까요?
네.
가수 정서윤님의 남자야 듣고 싶으시죠?
네.
네.
자, 가수 정서윤님의 남자야입니다.
내 사랑에 목이 메인 그리움에 당신은 고개 돌리고 세월 가도 나는 아닌가요? 당신 품에 갈 수 없나요? 사랑해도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여자의 가슴을 남자야 울리지 마라. 잘라내도 자라나는 그리움에 멍든 가슴이 아파요. 여자의 눈물로 당신 마음 돌릴 수가 없는 건가요? 사랑해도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여자의 가슴을 남자야 울리지 마라. 사랑해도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여자의 가슴을 남자야 울리지 마라. 남자야 울리지 마라.
야, 그 사랑해도, 에?
<laughs> 네, 애잔하네.
사랑해도 가질 수 없는 사람아. 아, 우리 여성분이
사랑은 변하는 거예요.
변합니까?
네. <laughs> 변하지 않는 일편단심의 사랑이 좋겠지만 이렇게 떠나가는 또 이런 사랑도 있습니다.
아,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 그런 사연이 담겼군요.
네. 서로가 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지 못한 결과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예.
네.
네. 뭐, 아무튼 노래가 굉장히 좀 애잔하고 슬프네요.
애잔하고, 우리 미래 가수 우리 정서윤님의 앞으로 많은 사랑과 많은 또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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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면서, 네. 정서윤님의 남자에 대해 들어보셨습니다.
네.
네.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역시 꾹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꾹 누르시면, 예.
다음에 또 다른 분의 노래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빵캐스트!
끝. 수고하셨습니다.